안녕하세요. 라퓨클레르 이태현입니다. 오늘은 저의 하루에 대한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출근해서 이제 곧 아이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오전 진료라서 열 시까지 출근해서 일곱 시까지 진료를 할 예정입니다. 올림픽대로는 이렇게 좀 막히는 상황이지만 어, 거리가 멀지 않아서 어, 금방 도착한 편이고요. 출근해서 우리 아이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병원 피부병원이라서 이렇게 청소를 열심히 해서 청결한 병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출근해서는 오늘 오는 아이들, 어떤 아이들 오는지, 그리고 재진 아이들 경우에는 어떤 것들 주로 봐줘야 하는지 체크를 먼저 쭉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오고 저희는 시간대별로 한 아이에게 이제 집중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점심시간까지 열심히 우리 아이들 체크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건?
좀 귀세정을 넣어주세요. 여기 위에. 지금 이 아이 귀세정 끝났고 쥐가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네, 이제 점심시간이고요. 한 시 이십오 분이고 보통 한 시랑 두 시 사이에 점심을 먹는데 저희가 한 시에 딱 끝나지 않을 때도 있고 두 시보다 좀 보호자님들이 먼저 오시는 경우도 있어서 점심시간이 넉넉하지는 않은 편인데요. 간호사 선생님들은 이제 휴게실에서 점심 드시고 저는 같이 먹으면 어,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보통 혼자 이렇게 먹는 편이고, 보통은 저희 와이프가 싸준 도시락을 간단하게 먹는 것으로 점심을 대체하고 저녁을 좀 더 많이 먹는 편입니다. 지금 시간은 어, 두 시 사십 분이고요. 두 시에 그 레이저하는 아이 와서 레이저하고 귀도 보고 벌써 이제 사십 분이 지나고 이제 또 다른 초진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은 네 시 오십삼 분이고 조금 전에 외이염 심했던 아이 왔다 갔는데 아, 굉장히 많이 좋아진 상태로 와서 홀가분한 상태입니다. 지금 다음 진료까지 약간 시간이 떠서 병원 구경을 좀 시켜드리려고 하고, 지금 밖에 보면은 이제 벌써 거의 세-, 퇴근 시간대가 다 돼가면서 차가 굉장히 많은 상태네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면은 제 공간이고요. 보호자님들 앉는 공간, 그리고 이쪽에 우리 애기들 올려놓고 처치하는 공간이고, 애기들 올려놓을 때 편하게 있을 수 있도록 저희가 쿠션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호자님들 앉으시면은 우리 애기들 진료 보면서 밖에 볼 수 있도록 큰 통창이 있는 진료실에서 보통 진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료실 밖으로 나가면 여기는 이제 분리된 공간인데요. 브이아이피룸이라고 써있는데 이 공간을 이렇게 열고 이 안쪽에 두 분이서 앉는 소파, 보호자님들 보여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유인물이랑 벨이 있습니다. 벨을 누르면 이제 보호자님들한테 바로 와서 불편한 거 필요하신 거 저희가 바로 안내를 해드리고요. 이거는 저희 어머님이 그리신 이제 그림이고, 이 공간은 꽤 아늑하게 꾸며놨습니다. 저희 병원 이제 메인 대기 공간인데 한 세 팀 정도 앉을 수 있는데 저희가 삼십 분 정도마다 한 팀씩 진료를 보고 있기 때문에 공간은 꽤나 여유로운 편입니다. 이쪽은 보호자님들이 들어오시는 공간이고, 좀 왼쪽으로 약욕실 있고, 그리고 저희 상담 선생님이 저기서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쪽은 이제 다양한 시술이 진행되는 이제 시술실인데요. 메인 레이저는 제 방에 있지만 다른 시술들은 이쪽에서 전반적으로 진행이 되고 보호자님 앉을 수 있는 의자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선생님들이 여기서 또 열심히 지금 아이들 사진을 보면서 어, 분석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쉬는 시간에도 어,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저희 선생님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이제 진료 준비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시간만 지나면 선생님들도 퇴근하고 저도 퇴근 준비할 것 같습니다.
안에서 졸고 있나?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만 사천 넘게 했고, 요거는 이제 네, 오늘 진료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진료가 끝나고 간호사님들 모두 퇴근하셨고 지금은 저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저도 이제 옷을 갈아입고 퇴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좀 성격이 꼼꼼한 편이라서 뭐 빠진 게 있는지, 오늘 뭐 아이들 어땠는지 그런 것들 카톡이나 전화로 확인하고 퇴근하느라 항상 좀 늦게 퇴근하는 편이고, 이런 성격 때문에 피부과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좀 고민하다가 어, 병원 근처에 감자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퇴근하면서 제가 왜 수의사가 되었는지, 어떻게 수의사가 되었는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저희 반려견 웅이를 키우게 되면서 이 수의사라는 직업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수의대에 가게 되었고, 내가 어떤 수의사가 되어야 할까를 항상 고민하면서 다양한 진료 과목을 보는 것보다 뭔가 한 가지 진료 과목을 확실하게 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거든요. 그래서 어, 피부과로 전공 과목을 정해서 서울대 동물병원에서 피부과 수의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웅이가 저를 수의사로 만들어준 거나 마찬가지인데, 요즘 저희 웅이가 좀 아파서 걱정이 많이 되는 상황이고요. 다른 많은 보호자님들과 같이 어, 반려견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어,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저도 똑같이 가지고 앞으로도 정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는 게 사실 좀 많이 낯설고 어, 좀 어색하기도 하지만 또 보호자님들이랑 소통하는 게 저의 일이기도 하고 저의 평상시의 모습 또 보여드리는 것도 좋은 일이겠다 생각해가지고 어, 이렇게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